한 입에 콜?
얼마 준대?
오천 원.
알았어, 오천 원 갖고 와.
자, 야, 국물, 국물, 어!
여기다 올려놨어, 다시.
아니야, 내가.
야, 이거 오천 원 먹을 수 있나? 한 입에?
전 먹죠.
여러분, 이거 오천 원. 오천 원 갖고 왔어.
어디 오천 원. 기다려, 기다려. 아니야, 내가 아까 본 거랑 달라.
아, 얼음은 못 먹어! 오천 원에! 내려놔! 아, 얼음은 너무 커, 이거 지금. 이렇게. 꿈틀이도 하나만 해.
아니야, 꿈틀이.
꿈틀이 너무 많아.
아, 한 입에, 한 입에. 어, 국물, 국물, 국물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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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했어, 했어.
국물, 국물, 국물. 어. 어! 이거, 이거 한 입 아니야. 한 입, 무효. 무효, 에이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그지? 이건 아니지?
나 초고생이 뱉었어요.
아주 뱉었잖아.
그만 좀 해, 너도! 동생이라고 안 봐줘, 임마. 한 입이야? 아, 얼마야!
실패!
야, 이거 맛있다. 잘한 인간이에요. 오천 원이 가가지고. 응. 적당해. 나 먹어? 안녕.